정부 질문 마지막 날 여야 의원들은 부동산과 교육 정책을 집중 성토했습니다. 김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네, 내일까지 하면 총 8번인데 그 부동산 대책들이 성공했다고 봅니까?
네.
실패했다고 봅니까?
지금까지 문제점이 있었다고 봅니다. 투기 수요 억제의 수요 관리 정책은 연말이나 내년 초에 실질적으로 강화된 내용이 실시되기.
신상진 국회의원이 군용항공기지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고도 제한 적용 기준을 현재의 여건에 맞게 합리적으로 조정하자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임건묵 기자입니다.
그 구역에서의 최고 장애물, 예를 들면 5구역 같은 경우 성남시 영장산이 있습니다. 그 영장산 190m까지 건축물을 높이를 질 수 있도록, 그리고 6구역 같은 경우는 남한산성이 있습니다. 그 높이까지 그 안에서는 건축물의 고도를 제한하지 않는 그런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중원구의 성남동의 그 상가지역에 건축물 고도 제한이 완화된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우리 중동 성호시장 사거리를 지나서 단대 오거리까지 6구역의 초반 지역에 거기에 20m가 남한산성 쪽으로 가서 1m 고도가 높아지는 건축물에 그것이 현재 15층에서 한 16, 18층 요 정도까지밖에.